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동두천에 위치한 복합단지를 소개합니다. 수영장과 펜션, 전원주택 그리고 식당이 완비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4차선에 접해 있고 동두천과 포천을 잇는 지역에 있어 포천과 동두천 시민들께서 이용하기 편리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영장은 현재 여름 성수기를 준비가 한창입니다. 수영장 및 데크 보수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단지 내 아담한 크기의 전원주택도 있습니다. 넓은 마당과 잘 관리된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선단 IC에서 거리는 6.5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동두천 시내에선 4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페와 식당 그리고 수영장, 펜션까지 모든 걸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곳입니다. 소규모 리조트 매매. 매매 가격 37억, 매물번호 835번입니다. 대지는 8,129제곱미터 2,459평이며 건평은 598제곱미터 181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일부 140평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위치는 동두천 탑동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선단 IC와 거리는 6.5km입니다. 펜션과 카페, 식당, 전원주택 그리고 수영장까지 소규모 리조트 단지입니다. 소규모 리조트 매매. 매매가 37억 원이며 매물번호 835번입니다. 대지는 8,129제곱미터 2,459평이고 건축 면적은 598제곱미터 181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일부 보전지역 140평 규모 포함입니다. 위치 동두천 탑동동 위치하고 있으며 선단 IC와 6.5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펜션, 카페, 수영장, 식당, 전원주택이 한 곳에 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더스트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다 좋은 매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